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지난주에는 말씀의 핵심이 뭐였습니까? 부활절. 예, 부활절은 그 다음, 그 전주가 부활절이었고요. 부활절 다음 첫 주였는데, 예, 부활주일의 첫 메시지가 뭐였어요? 다시 한번 반복해 보면 그 부활을 믿어야 된다. 부활을 안 믿으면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는요, 헛믿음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그래서 부활은 꼭 믿어야 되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그 부활을 전해야 된다고. 나만 부활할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도 같이 부활을 해야 돼요. 부활을 하되 천국 영생의 부활로 부활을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은 뭘 또 전했어요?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으로 늘 동행해야 된다고. 예. 그게 부활절 날의 메시지였고, 지난주에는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의 승리, 사망 권세, 사단 권세에 깨치신 그 능력이, 그 승리가 나의 능력이고 나의 승리로 이어져야 된다고 말씀 전했어요. 우리 세상 먹고 살기 힘들다고 자꾸 그냥 쭈그러져 가지고 찌들어 가지고 짓눌려 가지고 살면 우리 누구 새끼예요? 누구 자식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당당하게 떳떳하게 살아야 되는데 세상 기준을 자꾸 우리 삶에 대입을 시키니까 너무 보잘것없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고. 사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뭐라고요? 임용재 형제님? 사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뭐라고요? 딴 생각하고 있으니까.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집중하고 있는.
아, 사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뭐냐면은요, 죽음이에요. 죽음. 사망. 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도 있잖아요. 죽음, 사망이 쏘는 게 뭐냐, 네 능력이 뭐냐. 예, 그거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그 사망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고 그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다. 이게 지난주의 메시지였어요. 오늘은 부활절 절기 말씀은 오늘로 또 정리를 할까 하는데, 우리는 부활을 항상 생각해야 되는데, 옛날 구약 시대에는 언제 예배 드렸어요? 무슨 요일날?
구약에는 무슨 요일날 예배 드렸어요? 안식일 토요일 마지막 날 예배 드렸잖아요. 근데 신약에 와가지고는 왜 지금 첫째 날 주일날 예배를 드려요? 왜 그래요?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여기 같이 예배 드리는 강도사님한테 물어봤더니 잘 모르더라고. 이 영상도 볼지도 몰라. <laughs> 예, 십계명에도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어요. 안식일은 토요일이거든요. 그럼 지금 안식일 우리 지키는 거 아니잖아요. 주일을 지키고 있잖아요. 왜요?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무슨 날 돌아가셨어요? 무슨 요일에? 금요일 날 돌아가셨잖아요. 언제 부활하셨어요? 주일날 새벽 미명에. 그래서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측면에서 주일로 첫째 날로 한 주간을 하나님께 예배로 부활하신 그 승리를 기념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그 승리를 늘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한 주간을 지내자 하는 의미에서 첫째 날로 바뀐 거예요. 구약의 제도가 신약에서는 다 바뀌었거든요. 왜냐? 예수님께서 그 기준이 되셨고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믿음으로 완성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부활의 마지막 단계는 뭐냐 하면은요, 우리도 부활할 거라니까. 이거를 믿는 것이 기독교고요. 그럼 우리는 부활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그게 우리의 마지막 과제, 숙제예요. 예. 우리도 분명하게 부활을 할 건데, 여기 아까 본문 보면 여자들이 더 나은 부활을 위해서 애쓰고 힘썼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히브리서 11장 35절에 보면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심한 고문과 조롱과 채찍과 결박과 옥에 갇힘 시련, 돌로 맞고 톱으로 켜고 칼로 죽임을 당하고 유리방랑하고 궁핍과 환난을 다 이겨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됐다. 그러니까 부활이라는 건요, 더 나은 부활, 더 좋은 부활이 있고 나쁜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부활은 누구나 부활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영생의 부활로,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은 무슨 부활을 할까요? 지옥의 멸망의 부활, 심판의 부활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믿음의 선진들, 이 여인들이 더 나은 부활을 사모하면서 니들이 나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마음대로 해라. 나는 나중에 영원한 천국 영생의 부활이 보장돼 있어. 나를 죽이면 나는 순교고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더 나은 부활을 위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신앙을, 삶을 준비해야 되는데, 오늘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11절 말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사명을 완성하신 후에 본래의 자리로 승천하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승천하시면서 뭐를 준다 그랬어요? 성령을 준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은 뭐 하라고요? 오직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러시면서 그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셨고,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흰옷 입은 천사 두 사람이 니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의 사명을 완성하셨어요. 그 이 땅에서의 사명이 뭐였어요? 우리 인류의 죄 문제를 대속하는 거였어요. 십자가상에서 우리 죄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고 더 이상 이 땅에 머무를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원래 계셨던 자리로 옮겨가셨고 대신에는 뭘 보내주셨다고요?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이 땅에 계속 머물고 계시면 누구를 만날 수 있어요? 제자들이나 가까운 몇 명이나 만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임하니까 온 인류를 한꺼번에 동시에 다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예. 내가 하늘로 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또 훨씬 더 복되다. 왜? 성령으로 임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당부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준 메시지가 뭐예요? 지금 8절의 말씀이죠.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뭐 되라고요? 증인.
증인이라는 용어를 제일 많이 쓰는 장소가 있어요. 어딜까요? 법원에. 예. 증인은요, 그 상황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 같이 경험을 한 사람들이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오셨고 사셨고 십자가 지셨고 죽음으로 부활로 승리했는지를 누가 제일 잘 알아요? 제자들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니들은 법원에서 쓰는 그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누구의 증인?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부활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느냐의 첫 번째 과제라니까요. 예수님의 증인이 돼야 돼요. 부활절 첫 주에 부활을 믿어야 되고 두 번째는 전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 전하는 게 증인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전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고린도전서 지금 15장 부활장, 예, 이제 본문이 좀 길긴 했지만 3주에 걸쳐 가지고 다 봤어요. 예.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12절에 보면 도무지 니들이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예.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부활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는데 몇 절까지 있어요? 15장 몇 절까지 있어요? 예, 58절. 엄청 긴 내용이에요. 한 절 한 절도 사실 또 길어요. 예. 부활에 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전하고 있어요. 왜 그렇다고요? 중요하니까. <laughs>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아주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부활에 관해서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제가 금요일 날은 우리 강도사님한테 이거 고린도전서 15장 외워오라 그랬어. <laughs> 15장 전체를 외워오라 그랬어요. 외우지는 못할 망정 정말로 내용을 내 마음속에 머릿속에 꽉 넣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부활에 관한 소망을 갖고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은요, 진짜 달달달 외우다시피 해야 돼. 그래야 부활의 소망을 갖고, 아, 우리가 어떻게 바뀌는구나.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35절부터 부활체가 되면 어떻게 바뀌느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씨 비유를 통해 가지고 쫙 설명하고 있어요. 예. 나중에 우리가 부활체가 되면 어떤 형체를 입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35절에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너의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너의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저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밀을 땅에 심으면 뭐가 나요? 완전 썩어가지고 거기서 싹이 나가지고 꽃이 피고, 예, 열매 맺어가지고 썩어졌을 때의 형체하고 나중에 새롭게 태어난 형체는 완전히 다르다니까. 우리 몸이 나중에 썩어져 가지고 새로 부활체로 됐을 때는 완전히 다른 형태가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씨에 대한 말씀, 영광에 관한 말씀, 네, 육체가 그냥 육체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고 쭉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을 안 믿으면, 네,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이 삶에, 특히 신앙에 행동력이 안 나와요. 동기부여가 안 돼요. 예. 사우디에 뭐 옛날에 돈 벌러 많이 갔고 지금은 남극, 북극까지도 간다고 하는데 동기부여는 뭐예요? 거기 가면 돈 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지 살지 모르고 거길 간 거잖아요. 왜? 동기부여가 확실하니까. 우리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동기부여가 확실하면 이 땅의 삶이 어떠하든지 다 이겨낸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는, 히브리서 11장의 별명은 뭐예요? 별명이 뭐냐고요? 믿음장이잖아. 오늘 고린도전서 15장은 별명이 뭐예요? 부활장이잖아요. 고린도전서 13장은 뭐예요? 사랑장이잖아요. 이렇게 아주 그 장에서 특별하게 강조해 놓은 장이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인데 오늘 히브리서 11장을 통해 가지고 다 볼 수가 없어 가지고 본문만 채택을 했는데요. 32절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할 거다. 예. 앞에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를 쭉 하면서, 예, 이들이 왜 내 삶 전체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믿었느냐 하면서, 예, 가인, 아벨부터 시작해갖고 아브라함, 노아 쭉 예, 믿음의 선진들 유명한 분들을 기록을 다 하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요, 34절에 보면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맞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예. 왜 이런 어려운 환난 고통, 예, 칼로 죽임을 당하고 돌에 맞아 죽기도 하고 톱으로 켜서 죽기도 하고. 톱으로 누가 켜서 죽었을까요? 예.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 남유다의 가장 악한 왕이 누구예요? 남유다의 가장 악한 왕 므낫세죠. 므낫세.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 이 므낫세한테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 입 바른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고 하니까 기분 나쁘다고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켜서 죽였다는 전승이 있어요. 예. 그렇게 죽임을 당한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죽더라도 믿음 지켜가지고 죽으면 뭐라고요? 순교잖아요. 순교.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환난과 고통 잠깐 순식간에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원한 세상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6절에 보면은요, 히브리서 16장 저 본문을 많아갖고 다 중간에 못 봤는데 16절에 보면요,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네. 히브리서 11장이 믿음장이고 이들이 13절에 보면 외국인과 나그네 같이 살았는데 그들이 본향을 사모하고 영원한 그 하늘나라를 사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 성을 예비해 놨기 때문에 거기서 영원히 살 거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도 나는 넘어설 수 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본향이 뭐예요? 본향? 예.
이 장례식 때 <laughs> 많이 보는 본문이기도 한데, 우리의 본향은 경남 사천시 곤양면 중앙리 248번지가 제 본향이 아니고 <laughs> 고향이긴 한데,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요, 천국 영생 하늘나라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분이 이 한 성을 예비해 놨다라는 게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 재림에 오면은요, 한 성이라는 게 이 지구 있잖아요. 한 별, 이 지구 하나를 통째로 준디야. <laughs> 지구 하나를 통째로 준대요. 지난주에 이 우주에 관한 그 말씀을 전했는데, 이 우주가 어마어마어마 큰데 얼마나 크냐 하면은요, 빛으로 1억 광년을 가도 끝이 없는 크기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그 지리산을 갔다 오다가 한 7시 가까이 되니까 경부고속도로 한 수원주 맞을 땐가 태양이 이렇게 저녁 노을에 태양이 이렇게 지는데 태양이 조그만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냥 동그란 원같이. 지난주에 태양이 크기가 얼마나 하다고? 지구의 몇 배라고요? 우리 이명재 형제가 맞췄잖아요. 몇만 배?
100만 배?
오, 딩동댕. 지구의 크기가 100만 배래요. 아니, 태양의 크기가 지구의 100만 배. 근데 조그마한 그냥 이 시계 크기만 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태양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그 주변에 지구가 엄청나게 여유가 많은 거야. 그러니 이 태양계가 얼마나 큰지. 전 우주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별이 몇 개라고요? 별이 셀 수도 없지만 약 그 천체과학 하는 학자들에 의하면 1000조 개래요. 1000조 개. 이 어마어마한 별들의 숫자가 1000조 개가 있대. 그래서 나는 이 한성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놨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설교를 부활에 관한 메시지를 이렇게 쭉 듣다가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한 성을 예비해 놨는데 성 지구 하나를 네가 다스려. 네 거야. 이런다는 거예요. 얼마나 <laughs> 기분이 좋은지. 네. 왜 그럴까요? 별의 숫자가 1000조 개나 있으니까 하나씩 줘도 남어. 네. 그러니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그걸 벌써 본 거예요.
다음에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본향, 한성을 예비해 놓은 것이 우리는 상상도 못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나를 칼로 죽이든 돌로 쳐 죽이든 톱으로 켜든 어떤 환난과 고난과 시련도 그래 나 죽여라. 나는 여기서는 기껏 해봤자 100년도 못 살지만 영원한 세상에서는 내가 한 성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그 성에서 내가 살 거요. 그 새하늘과 새 땅, 계시록 21장에 12가지 보석으로 12,000 스타디온에 내 집이, 내 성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집이 크니 작니, 차가 크니 좋니 많니, 뭐 이런 거, 은행 통장에 돈이 좀 많니 적니, 이거 전혀 신경 쓸 거 없다니까. 진짜로 중요한 건 뭐예요? 내 믿음이라니까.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마지막 57절, 예수 그리스도 앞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늘 사망 권세 깨치시고 승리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마지막 58절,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것이다. 네. 이게 우리의 부활을 준비해야 되는 과제라니까요. 그 한 성을 사모하면서 부활의 증인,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고 그 부활의 승리가 나의 승리로 믿고 늘 하나님과 동행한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뭐가 동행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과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것. 네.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대로의 삶을 성령과 늘 동행하는 삶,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그걸 부활을 준비하는 우리의 삶이 돼야 되고 신앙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네, 38절의 말씀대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이 확신이 있어야 행동이 나오거든요. 확신이 없으면 행동이 안 나와. 그래서 집에서 오늘 이 말씀드린 고린도전서 15장, 히브리서 11장 이 두 장을요 좀 달달달 외우다시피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행동, 동기부여가 부활의 소망으로 부활에 관한 개념 정리가 딱 돼 있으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어요. 이 부활의 시즌에, 예수님은 부활도 참 좋은 때 했어. 그러지 않아요? 부활주일이 이때 있다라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항상 야, 부활절이 4월달 만물이 겨울에 다 죽은 것 같은데 파릇파릇 이 나오는 거 보면 얼마나 신기한지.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은 것 같았지만 그 사망권세 깨치시고 이 4월 초에 부활을 다 하셔가지고, 부활에 관한 소망을 주시고, 또 오실 때는 그 추운 때에 한 해가 다 마무리돼 갈 때에 또 오셔가지고 한 해를 잘 정리하게 하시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그 아기 예수를, 따뜻하게 우리에게, 추운 우리에게 따뜻함을 주는 하나님은 그런 것까지도 다 신경 쓰신 것 같아. 신기하기 이럴 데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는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다 헤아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활의 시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나도 부활할 것을 믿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